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성함하고 음력으로 생년월일 부탁드릴게요. 언니 무당집 갔다 온 지 얼마 안 됐지?
네.
내가 봤을 때는 그 근래 뭐 몇 달 상관이든 진짜 얼마 안 된 것 같거든요.
3월쯤에,
그죠? 불과 뭐 한두 달 될까 몇 달 상관인지 얼마 안 됐죠.
네.
근데 그 전에 또 왔었지.
그 전에는 작년에,
왜 이렇게들 다들 점물 보러들 다녀? <laughs> 모임 들어왔는데 무당집 좀 갔다 오신 지 얼마 안 된 것 같아요. 그래서 말씀드린 거고, 잠깐만요. 봐드릴게요. 자, 우리 언니야. 잠은 잘 주무셔요?
아니요.
그죠? 자더라도 깊은 잠을 못 자는 것 같아. 자더라도 이게 그리고 뭐가 있냐면은 이게 지금 현실인가 꿈인가 고 언저리에서 이것이 무엇인고 <laughs> 잠을 자더라도 깊이 잘 수가 없고요. 근데 내가 봤었을 때는 본인이 조금 이렇게 되신 게 원체적으로 계속 그러진 않으셨어, 보니까는.
네.
그렇진 않으셨죠? 근데 내가 봤었을 때는 지금 28 되셨죠? 지금 26자 후반기가 될까 27 넘기면서 작년 특히 올해까지 꿈자리도 마찬가지고 내가 잠을 잔다 그래도 편안한 잠을 잘 수가 없답니다. 전에 집안에 신받았던 분 누구예요?
아버지 쪽에 할머니 두 분 계셨는데 두 분 중에 한 분이 무속인 하셨었다고.
네. 그죠?
네.
근데 내가 봤을 때는 그게 올바로 정상적인 그런 절차를 밟아가지고 그게 된 게 아닌 걸로 보이거든요. 그게 엎어졌을 텐데.
그것까지는 얘기, 네.
그것까지는 본인은 몰라. 그리고 아빠 쪽도 아빠 쪽이지만 지금 아빠 쪽, 그러니까 친가 쪽이라고 말씀하셨잖아요.
네.
이 외가 쪽에도 우리처럼 부채방울을 들고 법당 모시고 이렇게까지 하지 않았어도 지금 단지를 놓고 옥수를 들고 이렇게 뭔가 많이 빌었던 할머니가 계세요.
그것까진 정확한 거는 모르겠는데 그냥 절에서 많이 공 들였다는 할머니.
그러니까 그게 같이 내려와.
네.
절도 절인데 저는 뚜렷하게 단지가 보이거든요.
그래요?
근데 그 말이 뭐냐. 이 양쪽에서 그런 게 있다 보니까는 본인을 놓고 봤었을 때도 자, 지금 아까 그 시기가 있다 그랬잖아요.
네.
지금 재작년 중후반기부터 시작해서 내년 지나고 그리고 올해까지 놓고 봤었을 때도 그리고 본인도 분명히 꿈도 요상한 꿈도 꾸셨어야 돼요. 그죠?
네.
근데 내가 잠자는 것도 편안하지도 않고 그리고 꿈을 꿔도 계속 뭐 날아다니고 어쩌고 저쩌고 뭐 흔히들 뭐 우리 뭐 이런 거 관련된 거 보면은 뭐 신이 오면은 뭐 꾼다는 뭐 그런 꿈 비슷한 것도 분명히 내가 봤을 때는 꿨다고 봐.
네, 맞아요.
그죠? 그런 꿈 꾸셨죠? 이제 그러고 나서 나도 편안하지가 않고 그러다 보니까는 왠지 그리고 본인도 원체적으로 이렇게 건강이 좋았다고 말할 수는 없어요. 나이에 비해. 그런 게 있는데 잠자리도 편안하지 못하고 꿈도 편안하지 못하고 그러다 보니까는 몸도 별로 좋지를 않았어 분명히 작년에 특히나. 그죠?
네.
그런 게 모든 게 합체가 되다 보니까는 이제 어디 유튜브 들여다보고 어디 점 보러 가고 이러면 혹시나 나도 하는 생각에 신인지 아닌지 내가 가물이 많아서 그러는 건지 그런 게 궁금해서 오신 거예요?
네, 맞아요.
그죠? 근데 자, 우리 언니야, 내가 봤었을 때는요, 본인을 놓고도 얘기들이 많았을 겁니다. 뭐 너는 신은 신인데 뭐 불리지는 못할 거라는 것부터 시작해서 아니면 뭐 가물이다 아니면은 뭐 그냥 허주다 뭐 어쩌다 저쩌다 뭐 얘기가 많았을 거예요. 그죠?
네.
근데 내가 아까 전에 잠깐 이렇게 눈을 봤잖아요.
네.
제가 봤었을 때는 본인이 가물은 가물이 맞아요. 신의 가물이 있으신 분 맞고 아빠 쪽에서도 그렇고 엄마 쪽에서도 마찬가지고 양쪽으로 같이 들어오다 보니 본인이 신의 가물 없는 거 아니고 조상의 가물 없는 거 아니에요. 근데 본인을 놓고 제자가 돼야 되냐라고 놓고 봤었을 땐 난 아니다 이거야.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야야, 니 그만 해라 이른다. 응? <laughs> 그만 뒤고 흔들으래. <laughs> 어? 아니 대신에 그거는 있어요. 본인 아빠 쪽으로 놓고 봤었을 때 이쪽에서는 산탈이 또 같이 들어옵니다. 알고 계세요?
근데 그걸로 물어보긴 했는데 잘 모르신다고, 네.
모르신다 그러죠. 이게 자리가 순서도 마찬가지고요. 그 자리에서 분명히 산소에 손을 대다 보니까 산에서는 산대로 그런 산바람은 내려오는데 이 집안에서 그래도 신령님 모시고 계신 제자님이 있다 보니까는 그리고 그 할머니가 제가 봤었을 때는 자꾸 이렇게 왕래를 하시면서 혼란을 주고 변사를 줘요. 본인도 아마 내가 봤을 땐 꿈만 꾼 게 아니라 그 어떤 뭐 말을 한다든지 아니면 뭐 예감, 직감 뭐 이런 거, 그죠?
네.
그런 거 빠를 수밖에 없어요. 그리고 옛날보다도 이 시기가 됐었을 때 더 많이 그렇다고 나는 봐.
네, 맞아요.
그죠? 맞죠? 꿈은 무슨 꿈을 꾸셨어, 그래서?
뭐, 네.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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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신당 나오는 거, 꿈이랑 이제 뭐라 그러지? 굿하는 꿈이랑
응. 막 누구 쫓아오고 이런 꿈 안 꿔서.
쫓아, 쫓아오는 것까지는 아니고 이제 마지막에 이제 꾼 게 이제 부채방을 받았는데 다른 이제 무속 무당 선생님한테 넘겨주는 꿈을 꿨거든요.
응, 응, 응. 응, 응,
그 뒤로는 이제 그런 꿈은 안 꾸는데
응, 응.
자, 중요한 거는 나는 본인이 지금 아직 너무 26살밖에 안 됐잖아요. 근데 맞아요. 진짜로 신령님이 오셔서 정말 제자가 돼야 될 사람이면 일로 가나 동으로 구르나 서로 구르나 제자가 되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본인 같은 경우에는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30자 초반이 될까 중반이 될까 약간 그게 3년 정도 주기로 그게 아마 올 거예요. 그리고 본인이 30살 중반 넘으면 또 다시 이 길을 가야 되냐 말아야 되냐부터 시작해가지고 이런 걸로 나는 또다시 점집을 찾아다니고 그런다고 보거든요. 근데 언니 헤매지 마세요.
네.
언니 신 아니에요. 그죠? 그만 헤매래. 해보고 싶어?
아니요.
<laughs> 근데 다만 본인도 집에 이런 줄이 없는 것도 아니고 본인이 그런 게 있기 때문에 자꾸 머무르다가 그걸 타는 거야.
음.
지금은 그 할머니가 본인을 도와주고 싶어도 그게 도와주는 게 아니거든요. 아직 뭔가 길이 다른 건데 그 할머니가 자꾸 왕래를 하신다는 거는 그 손은 가시손이라고 보셔야 돼요. 그리고 내가 봤을 때는 본인 28이라고는 했지만은 나이대에 비해서 지금까지 해놓은 게 별로 없어요. 언니 남자 보는 눈도 없고요. 남자 보고로 살 팔자도 못 됩니다. 그리고 지금 이름 뭐 직장 같은 걸 하고 있다고 해도 전에는 생판 다른 걸 했었던 것 같아.
네, 맞아요.
맞죠? 제가 봤었을 때는 일을 놓고도 하나를 꾸준히 가는 게 어렵다 이거야. 근데 마침 나 몸도 무거워 꿈도 많이 꿔 이제 이렇게 되다 보니까는 헉, 나 신인가? 이거 아니라고요. 아시겠죠?
네.
지금 그 있는 직장에서 그 자리 놓고 흔들리지 마시래요. 지금 제가 봤었을 때는 올해 말부터 시작해가지고 내년에 변화 변동은 들어옵니다. 그 말이 뭐냐면은 있는 자리에서든 아니면 밖으로든 이직이 됐든 아니면 그 안에서 뭔가 얘기가 나오든 한 번은 그걸 거쳐가야 된다는 말이야. 지금 일은 어떤 거 하고 있어요?
병원에서 이제 병원 보조.
응. 뭐 간호사는 아닌 것 같은데.
네, 맞아요.
그죠? 뭐 사무 업무 같은 것도 같이 하면서 하는 거야? 그냥 옆에서 도와주는 거?
네, 옆에서 이제, 네.
그죠? 그런 걸로 봐야 되는데요. 본인이랑 이 일을 놓고 봤었을 때 괜찮냐 안 괜찮냐 하면은요, 괜찮아요. 본인도 크게 불만은 없으셔 보니까. 왜냐?
네.
다른 것 쪽으로는 특별히 하고 싶은 것도 없거든. <laughs> 그죠?
맞아요.
지금 있는 자리 괜찮으시니까요. 그리고 내가 뭐 그 병원 이름이 뭔지까지는 모르겠지만 내가 봤을 땐 거기도 괜찮은 데 같아요. 거기 직장 놓고 흔들지 마시래. 지금 거기서 내년까지는 더 있어야 됩니다. 언니 2년까지 나는 놓고 봐요. 그때가 지나고 나면 다시 이동 변동이 또 들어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근데 나 하나까지 궁금한 게 있는데 지금 그거 하시는 걸로 뭐 조무사가 됐든 뭐가 됐든 본인 자격증이 있어요?
네.
그걸로 가야 돼. 응? 그쪽으로 계속 가셨으면 좋겠고요. 그리고 나중에 돼서 30대 중반대쯤 돼서 그때는 여건 마련하셔서 그거 그 무당하셨던 그 할머니 있잖아요. 그 할머니랑 같이 본인 외가편으로 그렇게 깨끗하게 한 번씩 대우해드리고 그러고 살면은 돼요. 아무 문제 없어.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네.
그리고 언니, 제가 봤을 때는 올해까지는 그래도 본인 산란하시고 그런 꿈도 또 꾸실 수도 있어. 그리고 촉촉고 이런 거는 본인이 계속 되실 거야. 근데 본인이 내가 봤을 때는 그런 느끼는 걸 넘어서 조금씩 이제는 주변에 뭐 기회가 되면 좀 말을 하시나 봐. <laughs> 어? 언니 그런 거 하지 마시고요.
네, 알겠습니다.
그냥 그런 걸 잘 이용하면 되는 거야. 그냥 살아가면서 나의 좋은 촉 그냥 이렇게 살아가는 데 있어서 그냥 좋은 장점으로 사시면 되는 거예요. 그리고 일 놓고 흔들리지 마시고요. 그리고 또 그런 꿈 본인은 또 꾸실 거예요. 올해 가을 되면 또 그러실 거거든요. 이제는 나중에 되면은 뭐가 쫓기는 것 같고 괜히 뭐 누가 막 죽이러 오고 뭐 별의별 꿈 다 꿀 수도 있어요. 뭐 방울 붙일 꿈 당연히 또 꿀 수 있고요. 근데 그거는 그냥 한마디로 이런 부분이 있다 보니까는 그냥 본인이 자꾸 이렇게 표적처럼 자꾸 타는 거야. 그게 제자가 되어야 돼서 신꾸는 신꿈이라고 볼 수는 없어요.
네.
그거 꾼다고 해서 무당 될 것 같았으면 대한민국 사람들 한 50%는 다 무당해야 돼. <laughs> 아시겠죠? 지금도 잘하시고 계시니까는요, 언니. 일단 지금은 내 일이 먼저. 무슨 말씀인지 아시겠죠? 마음 잡을 수 있는 그런 신당 인형 지으셔가지고 그냥 왜 절에다 초 올린 것처럼 촛불이라도 올려놓고 빌고 사시면 돼요. 그리고 지금은 이러고 나서 또 점집 다니지 마시고요. <laughs> 그죠?
네.
지금 당장 뭐 재앙이고 이런 거 없어요. 맞잖아요. 지금 상황에서.
네, 맞아요.
그죠? 혼자 막 이런댄다. 그러지 말래. 아시겠죠? 점 보러 돌아다니지 마세요. 그냥 무시하시고 귀 닫으세요. 그리고 유튜브 그만 보시고.
네.
<laughs> 이런 말 하면 안 되나? <laughs> 네, 고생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네.
좀 이제 답답한 얘기 다 이제 설명해 주시고 얘기해 주셔가지고 이제 홀가분하고 이제 너무 이제 정확한 사실만 얘기해 주셔가지고 그냥 하는 일 열심히 하고 이제 다른 생각 안 하고 잘 지낼 수 있을 것 같아요.